국제 언론인의 시각에서 보자면 최근 한국 음악 방송계에서 벌어진 시청률 대격변은 단순한 수치 변화로 설명될 수 없는 문화적 사건이다. SBS 인기가요가 임영웅 출연 회차에서 시청률 60% 상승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운 것은 한국 방송 생태계의 구조적 특징, 스타 시스템, 팬덤 문화가 교차한 결과물이다. 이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출연했을 뿐이라는 차원을 넘어 한국 음악 산업이 안고 있는 힘과 위험을 동시에 드러내는 거울이다. 폭발한 기대감, 본방 사수가 만든 사회적 이벤트. 임영웅의 출연이 예고된 순간부터 시장은 술렁였다. 예고 영상은 공개 하루 만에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팬 커뮤니티와 SNS는 본방 사수, 직관 인증으로 도배되었다. 예열 단계에서 이미 하나의 사회적 이벤트가 시작된 셈이다. 국제적으로 봐도 이와 같은 현상은 드물다. 미국이나 유럽에서 유명 팝스타가 방송에 출연한다고 해도 시청률 자체가 프로그램 전체를 구조적으로 바꿀 정도로 요동치는 경우는 거의 없다. 이 기대는 본방송에서 폭발했다. 오프닝 무대가 끝나고 임영웅이 등장하는 순간 스튜디오는 거대한 함성으로 진동했고 카메라는 그의 첫 표정을 클로즈업했다. 조명은 보컬의 흐름에 따라 호흡하듯 바뀌었고 음향은 한편의 콘서트를 압축한 듯 완벽히 설계되었다. 이때 곡의 첫 소절은 단순한 음악이 아니라 사건으로 받아들여졌다. 시청률은 실시간으로 폭등했고 곧바로 60% 상승이라는 신기록을 세웠다. 이는 단순한 성공이 아니라 임영웅 효과가 방송 문법 전체를 재구성했음을 보여준다.